먼저 이제 플라워 클래스를 할 때는 소재들이 되게 꽃이 다양한데, 먼저 요런 풀 종류 이런 애들을 소재라고도 하고, 이제 플라워에서는 베이스 소재라고 하거든요. 베이스라는 말은 말 그대로 여기 전체 베이스를 깔아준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제가 오늘은 이거 플라스틱 포트에 이거 플로럴 폼을 넣어놨는데, 플로럴 폼은 우리가 흔히 오아시스라고 하잖아요. 그게 여기 오아시스 회사에서 만들어서 오아시스지 얘 이름은 플로럴 폼이에요. 우리 왜 밴드를 대일밴드라고 하는 게 대일에서 <laughs> 만들어서 그런 것처럼 이렇게 이게 플로럴 폼이 오아시스가 아니라 원래 이름은 플로럴 폼이거든요. 그래서 플로럴 폼에 물을 가득 제가 지금 이렇게 넣어놓은 상태고요. 여기다 이제 세팅할 건데, 베이스는 플로럴 폼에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을 만큼만 베이스를 하시면 되는데, 자르셔서 얘를 좀 한 60%에서 70% 정도는 베이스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키즈 클래스 할 때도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들판의 꽃이 이렇게 서 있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서 있는 꽃도 있지만은 이렇게 누워 있는 꽃도 있게 자연스럽게 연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다를 전체를 하시는데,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이렇게 다 뻗어나가지 않게 그렇게 하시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들판에 있는 소재들을 연출하신다 생각하시면서 연출하시면 되는데, 제가 먼저 그리고 꽃을 보실 때는 위에서 너무 아래로 내려보시는 것보다 이렇게 내려와서 이 밑에까지 커버할 수 있도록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센터피스이기 때문에 센터피스 말 그대로 가운데 놔두는 거기 때문에 사방이 다 예뻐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꽃 배열을 하실 때 물론 앞모습은 정해져 있겠죠. 우리가 여기 센터피스 놔둔다고 하면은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보면 여기가 앞모습이겠지만은 뒷모습이 너무 이렇게 깎여지지 않도록 그렇게 플라워 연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얘는 냉이초예요. 우리가 먹는 냉이랑은 조금 다른데 그냥 흔히 냉이초라고 부르고 있어요. 한창 여름에 많이 나오고 느낌 또한 여름 느낌이 많이 나는 꽃입니다. 어느 정도 이 정도 커버가 되었으면은 이제 장미를 들어갈 건데요. 장미는 저희가 지금 세 종류의 장미가 있는데, 얘는 하이볼 장미고요. 그 다음에 얘는 버건디 에티오피아라는 장미고, 마지막으로 이건 스프레이 형태인데 스위트 핑크라는 스프레이 형태 장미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달려있는 걸 스프레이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얼굴이 큰 애 먼저 잡고 중심을 잡아주실 건데, 너무 한 번에 크게 자르시면 안 되고 이런 잎사귀는 제거해 주시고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대보고 얘가 지금 중심이 될 거거든요. 중심이 돼서 이렇게 제일 센터에 한번 꽂아서 얘가 제일 꼭대기 top이 된다 생각하시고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가 top이 될 수 있게 top 제일 높게 꽂으시면 되는데 너무 높으시면 안 돼요. 높으면 그만큼 얘를 커버해야 되는 꽃 양이 늘어나면서 이 화기보다 꽃이 너무 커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얘를 top으로 만들었으면은 얘는 에티오피아 버건디인데 얘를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돔 형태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꽃을 꽂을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렇게 똑같은 종류의 애가 옆에 얼굴이 똑같이 이렇게 오면 되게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애가 옆에 오고 싶다면 각도를 틀던지 아니면 조금 더 낮게 꽂던지 이렇게 낮게 꽂던지 아니면 각도를 조금 이렇게 틀던지 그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장미를 사용하셨으면은 이제 아미초를 쓸 건데, 아미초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 플라워도 되고 연출도 가능하지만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게 베이스 플라워가 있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매스 플라워라고 얼굴이 큰 애들을 그렇게 얘기하는데 얘네들이 이제 주인공이 되겠죠. 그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러라고 해서 사이사이 공간을 메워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여기를 전부 다 장미로 꽂으면 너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이런 공간을 이렇게 메워줄 수 있는, 그래서 얘 이름은 아미초코입니다. 이렇게 같은 종류의 장미를 이렇게 모아놓는 걸 그룹핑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이렇게 도드라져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룹핑을 하기도 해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작은 스프레이형 장미로 사이사이 또는 밑에 줄기 보기 싫은 것들을 좀 커버해 주시면 되는데, 어느 정도 여기 위에 공간은 연출이 되었고요. 이제 나머지 미산딸로 좀 커버를 할 건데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신용 레드를 사용할 건데 얘도 길게 잘라서 이렇게 밑으로 연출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짧게 잘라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필러로 채우셔도 되거든요. 제가 먼저 필러로 채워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출하시면 돼요. 제 마무리로 이게 디디스커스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아미초랑 마찬가지로 필러도 될 수 있지만은 이제 연출꽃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하나 정도 튀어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얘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는 얘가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튀어나오면은 <laughs> 안테나 같이 이렇게 좀 재미가 없으니까는 이렇게 옆으로 모아주시면 돼요. 이제 보시면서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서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들은 남아있는 소재들로 채워주시면 돼요. 아까 남았던 냉이초를 조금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제 사용하실 때는 짧게 들어가셔야 돼요. 자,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여기 조금 냉이초가 너무 산발적으로 나와 있는 거는 조금 정리할게요. 이렇게 돼서 이제 마무리는 컬러가 맞는 리본을 바꾸셔서 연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